永遠と続く苦しい日々、全然見出せない生きる意味。俺は一体何を探していたのだろう。それはまさに光である。その光であられるお方に、俺は今出会ったのである。
Yeah. Woo! Holla. Yeah, I'm come back. Knock rock the P coming in your life. Y'all ready? Yeah. 안녕 친구들아, 이게 몇 년 만이야. 죽지 않고 살아서 돌아와서 still I'm the fire. 뜨겁고 냉정하게 난 마치 dry ice. 녹아버릴 때까지 끓어오를 거란 말이야. 하, 하. 누가 그래 내가 죽었다고. 가서 전에 그저 넘게 꿈을 꾼 거라고. 더욱더 강해졌고 침착해 전보다도 누구라도 알 수 있어. Knock rock is rock on. 허풍을 떨자는 게 아냐. 거품 같은 욕심이 가득했었던 것들을 허물 수 있었다고 말을 하는 것뿐. Still I keeping it humble and humble. 말씀에서 비롯된 그 삶으로서 증거해. 과거로부터 누적된 그 죄를 씻어내 보혈의 은혜 십자가를 믿어내. 함께 믿는 형제자매 keep your hands in the air. Why high? Why high? Right now, right now.
내 이름은 스기와라 니시. 오사카의 야쿠자였던 나는 한 아이의 죽음을 통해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다. 한국에 와서 나는 복음 전도자가 되었고 서울역 쪽방촌에서 진우를 처음 만났다. 삶과 죽음의 문제를 놓고 방황하는 진우에게 나는 정말 열심히 복음을 전하였다. 하지만 진우는 좀처럼 마음을 열지 못했었다. 진우에게는 아픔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진우 형제, 내 말 들리죠? 이제 곧 일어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진우 형제의 손을 꼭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진우 형제를 일으켜 주실 겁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자고요.
진우는 3년 전 혼인신고만 하고 동거하던 아내로부터 아들을 얻었지만 아이는 돌연사하였고 아내마저 시름 끝에 숨졌다고 했다. 그 뒤로 죽음의 문제가 삶의 회한이 되었고 그 뒤로 직장도 그만두고 근근히 아르바이트를 하고 지낸다고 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삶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혈루병 여인을 고치시고 죽은 나사로를 일으키시고 살리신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진우 형제를 반드시 반드시 일으키실 걸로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로 명하노니 우리 진우 형제를 붙들고 있는 그 질병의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여자분! 아니, 너무 시끄러워서 다른 방에서 민원이 들어왔어요. 조금만 조용히 좀 부탁드릴게요.
아, 스니마세.
저기 은혜 진짜 많이 받았어요. 조용기 목사님 같으세요.
오,
파이팅!
아멘. 흐. 어두운.
자, 여러분 저기 오늘 그 나눠드릴 도시락이 180개입니다. 그 나눠주실 때 이렇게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요. 한 분 한 분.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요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요쪽으로. 이쪽으로 가셔서 예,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한 분 한 분 이렇게 눈을 맞춰주시고 그리고 마음 가운데 정말 중보하시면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게 도시락을 배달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이걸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이 전해지고 복음을 만나는 게 목적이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번 주에 사실 도시락 왔어요. 도시락. 도시락 드리려고 왔어요. 네네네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르신 기도 한번 해줘도 될까요? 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짧게. 아, 짧게, 짧게, 짧게. 네? 기도 한 번만, 한 번만.
아이고,
다음에는 꼭 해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하면 여기 위층도 있나요? 아, 위층. 예. 어디 건강하시죠? 괜찮으시죠? 아유, 그러시구나. 병원 갔다 오셨어요? 뭐 아프신데 이렇게 손 대고.
어디 아프세요?
이분이 지금 어깨가 많이 아프시고 무릎도 아프시대. 그러니까 예. 허리도. 예.
거룩하신 하나님,
예.
어르신의 허리가 아픕니다.
예.
어르신의 무릎이 아픕니다. 아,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고치고 치료해 주십니다.
아멘.
믿습니다. 어르신의 그 고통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기를 하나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간구합니다.
예, 주님.
예수님 고쳐주십시오. 이미 고쳐주셨음을 믿습니다.
예, 주님. 아멘, 아멘.
어르신은 나았음을 믿습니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 아멘.
떠나갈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예.
아멘.
아멘. 예, 아멘. 아유. 이쪽으로 한번 더 할까요? 자, 도시락 하나 드시죠. 아니, 진우 형제 얼굴 굉장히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할렐루야. 아이고, 주여.
어르신, 숨 쉬는지 봐. 숨 쉬는지, 숨 쉬는지.
잠깐만요.
숨 쉬는지, 숨 쉬는지.
이 어르신이 하나님 찾으시는 기뻐하시는 한 영혼인 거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소망 없고 너무나 좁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와.
어르신, 아, 저 이거 도시락 가져왔어.
야, 야, 야.
도시락 먹고 힘내시라고. 어디 아프세요? 어? 괜찮아?
아이씨,
아이고, 어르신. 그럼 저희 갈게요. 요 도시락 드세요. 갑시다, 갑시다. 어르신 계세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처음 보는 얼굴인데 어느 교회에서 나오셨습니까?
예. 아, 저 그 교회 같은 거는 안 다니고요. 인터넷 자원봉사 신청해서 네, 나오게 됐습니다.
아, 인터넷 자원봉사.
네, 인터넷 자원봉사.
아, はいはい. 학생입니까?
아, 학생은 아니고요. 그, 아, 혹시 일본 분이시죠?
<laughs>
왠지 일본 분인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아, 저 오사카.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스기하라 니시입니다. 아, 여기 사람들은 스상이라고 부릅니다.
스상. 와, 이름 멋지네요, 진짜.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아까 전에 그, 막 뭐냐, 예수 이름으로 뭐 권세와 이름으로 고통이 떠나갈지어다 막 하신 거 있잖아요.
아멘.
저 그거 되게 신기하게 봤거든요. 아, 그거 뭐 주문 같은 거예요? 나 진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거 뭐예요, 그게?
그건 주문이 아니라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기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지요.
음,
왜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가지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저 십자가에서 죽으셨단 말입니다.
음.
<laughs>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이지요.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laughs> 아니, 괜찮아요?
에 안 돼. 죽음을요. 그 2000년 전에 일어난 그 놀라운 기적이 오늘날, 오늘도 가능한가요?
아이, 그럼요. 당연하지요. 예? 자, 갑시다.
내게 가장 소중한 두 사람을 갑작스런 죽음을 통해 잃고 삶은 의미가 없어졌다. 만일 신이 있다면 삶을 준 이유가 무엇이고 또 죽음을 통해 그 삶을 가져가는 이유가 무엇일까? 계신가요? 저 확인해보고 올라가겠습니다. 오케이. 계신가요? 혹시 여기 도시락 드셨나요?
아니요, 못 받았는데요.
네, 이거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다 드릴게요. 아, 이따 저녁에 드시라고요.
어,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아이고, 자, 진우 형제 힘내세요. 자, 빨리 빨리. <laughs>
진우야, 도시락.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야 이거? 두 개, 두 개, 두 개. 잠깐만. 잡아. 빨리 해.
어서 오세요.
주님 알고 계시죠?
네. 아이고 어르신.
주님 알고 계시죠? 내 목소리 들리지 않아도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주님은 다 아시죠? 주님은 다 아시죠?
진우 형제,
내 목소리 들리지 않아도 주님은 다 아시죠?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고 살다가 늙고 병들어 죽습니다. 그게 우리가 사는 인생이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분이십니다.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네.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실 것과 영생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단 말이죠?
내 영혼은 보는 이 없네.
저는 그 사실을 성경대로 믿습니다.
나의 영혼이 점점 더 내 속에서 상할 때도
저는 한 소년의 죽음을 통해서 새로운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옛사람이 날마다 날마다 죽고 예수님처럼
숨으로 주님만 바라네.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러한 새로운 삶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한다고 합니다.
주를 부르나니 나를 건지소서. 오직 주의 이름 감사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부활. 날마다 나는 죽고 예수로 다시 산다는 것. 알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잘 모르겠다.
주여 내 영혼 주께 이끌어 주소서.
하지만 예수를 믿는다는 이 할아버지께서 가난하고 병든 육신으로 살고 계시지만 산 소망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은 느껴졌다.
오직 주의 이름 찬송하게 하소서.
제가 잡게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 알고 계시죠?
네, 네, 잡게. 오케이, 잡아주세요, 진우 씨. 오케이, 됐어요.
주님 알고 계시죠?
목사님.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꽃 좀 보러 왔습니다.
예, 예. 한번 골라보세요.
예. 저 장미꽃 있나요?
장미꽃은 여기는 없고요. 산수형이라 저렇게 국화밖에. 한번 국화 한번 보시겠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뭐 색깔은 여러 가지로 다양하니까요. 요건 세 송이, 요건 다섯 송이거든요. 어떤 것으로 드릴까요?
요거 주십시오. 다섯 송.
네, 예. 그러세요. <laughs> 예.
주님, 이럴 거였으면 왜 진우를 다시 일으키겠다고 저에게 마음을 주셨습니까?
나중에 만납시다.
이때까지도 사실 잘 몰랐다. 쓰러진 진우를 다시 일으키시겠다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이 내 안에 거룩한 욕심이 되었던 것을. 이 청년이 꼭 일어나야 된다고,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나는 그렇게 하나님과 줄다리기를 하였던 것이다.
불현듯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그렇다. 나는 진우에게 복음의 씨를 뿌렸던 것이다. 뿌리고 뿌리고 또 뿌렸다.
아, 여보세요? 아이, 스기하라상 지금 어디에요?
아, 예, 목사님. <laughs> 저 진우 형제한테 왔습니다. 지금 가려고요.
아유, 빨리 오세요. 여운자매가 건강한 아이를 낳았어요. 사내 아이입니다. <laughs> 세상 빨리 오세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목사님. 아, 저기요, 목사님. 진우 형제가요. <laughs> 아, 주님께서 진우 형제를 일으키셨어요. <laughs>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님 알고 계시죠? 주님 알고 계시죠? 내 목소리 들리지 않아도 주님은 다 아시죠? 주님은 다 아시죠? 내 목소리 들리지 않아도 주님은 다 아시죠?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네. 내 영혼을 돌보는 이 없네. 나의 영혼이 점점 더 내 속에서 상할 때도 한숨으로 주님만 바라네. 주를 부르니 나를 건지소서. 오직 주의 이름 감사하게 하소서. 주여 내 영혼 주께 이끌어 주소서. 오직 주의 이름 찬송하게 하소서. 주님 알고 계시죠? 주님 알고 계시죠? 내 목소리 들리지 않아도.